各位同学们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M 종로센터 HSK 대표 강사 강승완입니다. 자, 여러분 저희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제가 이제 이번 7월달 HSK 시험을 대비해서 HSK 3급 특강을 준비했습니다. 오늘 저희가 다룰 영역은 듣기, 독해, 쓰기 중에서 독해 문제를 좀 5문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자, 사실 이제 독해라는 것은 우리가 이제 늘 말씀드리지만 시간과의 싸움이기 때문에 그 시간을 최대한 빨리 배분하면서 문제를 얼마나 빠른 속도로 정확하게 읽느냐 이건데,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 문제들은 실제 시험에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가장 많이 나오고 가장 유사한 단어들, 시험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애들만 별도로 모았기 때문에 또 사람 일은 모르죠. 이 문제가 7월 달에 또 그대로 나올지 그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길지 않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분들 조금만 집중하셔가지고 올해 이번 7월 달 3급 시험 꼭 합격하기를 기원하면서 독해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오늘 볼 부분은 저희가 3급에서 독해 3부분 61번부터 시작되는 문제인데요. 자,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독해 HSK 3급의 독해 3부분은 이렇게 문제를 주고 제시어를 이렇게 3개를 줍니다. 그러면 본문의 내용을 읽고 아래서 맞는 걸 찾으시면 되고요. 독해를 하시다가 우리가 시험장 가면은 일단 생각해야 될 게 분명히 내가 모르는 단어는 나오기 마련입니다. 그러면 모르는 단어가 나왔을 때는 쫄지 마시고, 시험이라는 것이 기세 싸움이기 때문에 기세, 모르면 모르는 대로 넘어가면서 아는 걸 위주로 조합을 해서 대충 얘가 말하는 게 무슨 뜻이구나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죠. 자, 그럼 첫 번째 줄을 일단 여기까지 마침표가 있기 때문에 저 혼자 읽으면 심심하니까 같이 읽어주시면 집중이 잘 됩니다. 한번 여러분들 마음속으로 아니면 혼자 공부하시면 한번 소리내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같이 여기까지 읽어보겠습니다. 中国人和外国人的文化习惯不一样. 간단합니다. 그죠? A와 B는 같다라고 할 때 A 和 B 一样 이런 표현을 쓴단 말이에요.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앞에 중국 사람과 뒤에 외국 사람의 文化习惯 한자 그대로 문화 습관이 됩니다. 당연하죠. 중국 사람과 외국 사람의 문화 습관은 不一样 다르다 이겁니다. 자, 부정부사 不가 없다면 똑같으니까 一样이 될 것이고, 예. 자, 여기서 和 대신에 우리가 있는 和라는 개사 대신에 跟이라는 말을 써도 똑같습니다. 자, 중국인과 일단 외국인의 문화 습관은 다르다 이겁니다. 자, 其实. 자, 보시면 한자를 보시면 기실이라고 나와 있죠. 우리가 기초회화 하실 때 실은이라고 할 때 其实 이렇게 쓰죠. 사실은, 실은 中国的 중국의 南方人和北方人.
자, 중국의 南方人이면 남방 사람, 北方人이면 북방 사람이 됩니다. 북방이면은 이제 그 가장 큰 도시로 따지고 보면은 북경이 될 거고, 남방이면은 남방의 뭐 도시라고 하면은 중국의 제2도시 상해가 있겠죠. 그래서 중국의 남방 사람과 북방 사람도 文化习惯, 문화 습관도 不相同. 자, 相同이라는 단어를 보세요. 서로 상자에다가 같다고 나와 있기 때문에 相同이 뭐냐? 괜히 그냥 어렵게 우리를 난처하게 만들려고 아까 위에서 나왔던 똑같다는 一样인데 요거를 좀 멋지게 말하면 相同. 그죠? 만약에 다르면 여기다 不를 딱 쓰면은 不一样인데 不相同 이렇게 바꾼 것 뿐입니다. 예, 그 남방 사람과 북방 사람들의 문화 습관도 다르다 이거예요. 자, 우리나라도 보시면은 예, 자, 경상도나 전라도 지역 이렇게 약간 좀 다른 습관이 있기 마련이죠. 얘들도 그렇죠. 안 그래도 뭐 중국은 우리보다 땅덩이가 훨씬 클 텐데 언어뿐만이 아니고 뭐 음식 습관 이런 것도 많이 다르죠. 예. 자, 알겠습니다. 뭐 무난하게 했고 아마 可能会听不懂. 자, 听不懂이라고 하면 우리가 알아듣는 게 听懂이죠. 못 알아들으면 听不懂. 예. 어디 가서 또 不听懂 하지 마시고 정말 중국애가 물어봤는데 모르겠습니다. 잘 못 알아듣겠습니다. 听不懂이라고 해야지 不听懂이라고 하는 순간 중국 친구는 그 다음부터 여러분한테 말을 안 겁니다. 왜? 얘는 진짜 모르는 애구나 라고 생각할 거예요. 그래서 아마도 听不懂 못 알아듣습니다. 对方的话 상대방의 말을 못 알아들을 것이다. 자, 여러분 이 부분이 약간 좀 의심이 되시는 분도 있을 텐데요. 저희 나라는 예를 들어서 전라도 사람이 서울에 가거나 경상도 사람이 서울에 가도 사투리를 써도 충분히 알아먹을 수 있죠. 물론 뭐 어떤 특별한 단어들을 제외하고는 하지만 중국이라는 나라는 땅덩이가 너무 넓고 그 안에서 쓰고 있는 단어도 100가지가 넘는다고 합니다. 특히 상해 같은 경우는 상해어라고 따로 있어요. 그 지역에서 쓰는 말이. 이 말을 쓰는 순간 북방에서, 즉 북경에서 오는 친구는 그 상해 말을 쓰게 되면 못 알아듣습니다. 이거는 우리나라의 어떤 사투리 그런 개념과 차원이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좀 더 쉽게 이해를 말하자면 홍콩 쪽에서 쓰는 말이 광동어가 있죠. 이 광동어를 만약에 북경 친구한테 구사했을 때는 북경 사람은 그 광동어를 못 알아듣습니다. 하지만 중국 대륙에 있는 사람이 홍콩에 <clears throat> 여행에 갔을 때는 홍콩 사람들은 학교에서부터 표준어, 즉 북경어를 배우고 그 다음에 광동어를 같이 쓰죠. 따라서 우리가 표준어를 구사했을 때 홍콩 갔을 때 홍콩 사람들은 알아듣습니다. 하지만 자기들끼리 이야기할 때는 광동어로 쓰겠죠. 그러면 그들이 광동어로 사용하면 외국인인 저는 못 알아듣습니다. 당연히 북경에 대륙에서 오는 친구들도 못 알아듣습니다. 이거 지금 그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아마도 상대방이 그쪽 지역의 언어를 쓰면 못 알아들을 것이고 吃不惯对方的饭菜. 자, 여기 그 습관이라고 할 때 习惯 할 때 惯자 있습니까? 그러니까 동사 뒤에다 惯을 붙이면 그 동사를 하는 게 습관이 되어 있는데 앞에 不가 있기 때문에 그 상대방의 뭡니까? 음식들도 먹는 게 습관이 안 된다라는 뜻이 되죠. 자, 이해되셨죠? <clears throat> 그 북방 쪽의 그 날씨는 좀 춥죠. 대신 남방은 날씨가 따뜻합니다. 이건 뭘 뜻하느냐? 음식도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중국 여행 가셨을 때 음식을 시키면 북방 쪽은 똑같이 1인분이 나오더라도 양이 많습니다. 하지만 남방에서는 1인분을 시키면은 2인분 정도로 시켜줘야지 북방의 1인분과 비슷합니다. 이거 왜 그러느냐? 북방은 날씨가 춥기 때문에 음식을 많이 이렇게 담아와야지 음식이 식지 않습니다. 그래서 양이 많아요. 하지만 남방 쪽은 날씨가 덥기 때문에 음식을 많이 가져오면 금방 상합니다. 그래서 양이 적습니다. 이해되시죠? 특히 북방은 날씨가 춥기 때문에 음식들을 소금에 절입니다. 그래서 북방의 음식은 좀 짜죠. 咸. 하지만 남방 쪽은 날씨가 따뜻하기 때문에 농사가 원활히 잘 됩니다. 그건 무슨 말이냐면 여러 가지 농사들이 잘 되기 때문에 향료들이 발달하는 거죠. 그래서 남방의 음식은 비교적 좀 답니다. 이렇게 음식이 다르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거 보십시다. 이 말이 这句话是中国人. 이게 이제 말하는 건 중국 사람들의 뭘 말하느냐 이거예요. 자, A 볼까요? 자, 非常喜欢自己的文化. 이게 자신들의 문화를 좋아한다는 거 아니죠? B를 보시면 南方人和北方人习惯不一样. 남방과 북방 사람들은 습관이 다르다라고 해서 답을 B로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문제는 그렇게 복잡하진 않지만 단어를 좀 잠깐 체크하고 가겠습니다. 제가 61번 이 문제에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단어는 바로 이 단어입니다. 相同. 아까 우리가 서로 같다라고 할 때 지금까지 우리가 입에 잘 썼던 말은 一样이란 단어 있죠. 이거를 약간 좀 멋지게 말하면은 相同이라고 쓰시면 되겠고, 이런 단어는 아주 중요한 단어이기 때문에 K 마크를 찍어주겠습니다. KS 마크를. 자, next. 그 다음 62번으로 갑니다. 자, 바로 가겠습니다. 明天是礼拜天，我们上午在家打扫房间이라고 했어요. 자, 여러분 보시면 내일은 무슨 날이라고 합니다. 礼拜. 저 한자를 보시면 예배라는 단어입니다. 자, 그리고 공부를 좀 하신 분은 아시겠지만은 우리가 지금까지 요일이라는 단어를 제일 많이 썼던 게 星期라는 말이 있죠. 그 星期와 礼拜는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은 여기 있는 礼拜라는 단어는 대만에서 즐겨 썼던 말이고요. 星期는 대륙에서 쓰는 표현인데 이제 사람들이 교류하면서 단어도 넘어가죠. 그래서 요즘은 대만에서 썼던 礼拜가 중국에서도 쓰고 또 중국에서 썼던 말도 대만에서 쓰고 그렇게 돼요. 아무튼 여기 있는 礼拜天이라고 하면은 일요일이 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우리 기초회화 배우실 때 오늘이 무슨 요일입니까? 라고 물어볼 때 今天星期几라고 물었다면 星期 대신에 礼拜를 써가지고 今天礼拜几라고 물어봐도 됩니다. 아셨죠? 저 일리 있죠? 예배. 그래서 일요일 뭐 예배하는 날이니까 일요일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내일은 일요일이에요. 자, 내일은 일요일이야. 그래서 우리는 오전에 집에서 打扫房间 이런 단어는 3급을 공부하면 기본으로 깔고 가야 됩니다. 打扫가 뭡니까? 청소하다 아니겠습니까? 자, 일요일 날 모처럼 오전에 집에서 청소를 하고, 자, 中午 점심 때 出去 이제 나가야지. 집에 있으면 심심하니까.
나가서 和家人吃饭 그러면 이제 식구들과 식사를 하고, 자, 오후 3시 되면 우리는 또 갑니다. 去看电影. 자, 영화를 보러 가는 거예요. 자, 지금 스케줄이 머릿속으로 싹 그려지죠? 100% 이런 문제가 나오면 아래에서 질문이 뭐가 나오느냐. 쟤는 오전, 오후 또는 저녁에 뭐 할까? 이런 거 틀림없이 나옵니다. 예, 문제를 이렇게 풀다 보면 딱 나오게 되어 있어요. 자, 오후 3시에 영화 보고요. 그 다음에 等到晚上7点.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等이라는 단어, 기다리다는 단어 보이죠? 자, 어디 가셔서 이거 독해할 때 7시가 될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렇게 번역하시면 폭망하고, 오늘 여러분들이 새롭게 하나 알아야 될 게 이 等이라는 단어가 기다리다는 뜻이 있지만 이렇게 문장 앞에 等이 나오면 뒤에 거 하고 나면, 예? 또는 뒤에 거 하고 나서라고 번역해요. 따라서 이걸 번역할 때는 저녁 7시가 되고 나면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저녁 7시 때까지 기다렸다가 그렇게 하지 마시라고요. 자, 다시 한번 팁을 말씀드리자면 독해할 때 等이 문장 제일 앞에 나와 있으면 뒤에 거 하고 나면 또는 뒤에 거 하고 나서라고 합니다. 자, 아무튼 저녁 7시가 되고 나면 우리는 去超市. 자, 超市가 뭡니까? 슈퍼마켓, 超级市场 줄인 거 아닙니까? 우리는 슈퍼, 즉 마트에 가가지고 买东西 물건을 사겠습니다 라고 자신의 어떤 스케줄을 우리는 전혀 관심도 없지만 아주 상세하게 깔끔하게 이렇게 쫙 정리해 줍니다. 자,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문제 보세요. 내일 밤에 뭐하러 갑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렇다면은 밤과 관련된 스케줄을 찾아보시면 여기 7시가 되면 마트에 물건 사러 간다라고 했기 때문에 去买东西라고 A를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떠십니까? 그리고 어렵지 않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단어를 한번 보고 갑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한테 추천하고 싶은 단어는 여기 있습니다. 요 K자를 박아줄 이 단어. 저를 따라해 보세요. 打扫. 좋았어요. 다시 뭐라고요? 打扫가 무슨 말입니까? 청소하다. 네. 자, 요 打扫라는 단어를 꼭 한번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 그리고 제가 요게 나온 김에 숫자를 쓰고요. 이렇게 딱 쓰시고, 요게 이제 성조가 제가 잘 보이라고 위에다 쓰는 거예요. 자, 병음을 이렇게 놓으시고 저를 따라서 SH입니다. 이거. 자, 저 따라 읽어보세요. 收拾. 잘하고 계십니다. 한 번만 더 따라 읽어보세요. 收拾. 자, 收拾는 뭐냐? 우리말로 번역하면 치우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방 청소하다 그러면 打扫房间, 방을 치우면 收拾房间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어요. 자, 이 단어를 꼭 한번 기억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63번으로 갑니다. 약간 깁니다. 63번은. 그런데 우리는 뭐 충분히 할 수 있으니까 일단 이렇게 딱딱 단락을 잘라서 보면 편하죠. 下飞机. 네, 비행기에서 내리고 나는 坐上了地铁. 자, 지하철을 타게 됐습니다. 그죠? 자, 여러분 그 안 딸 때 저 문제 보세요. 지문 보시면 坐라고 동사 보이죠? 그 뒤에 上了를 붙이면은 앞 동사 하게 됐다예요. 예를 들어서 나는 너를 좋아하게 됐다 그러면 我喜欢上了你. 나는 너를 사랑하게 됐다라고 하면 我爱上了你 저렇게 쓰는 겁니다. 따라서 요 윗상자는 동사 뒤에 붙으면 그 동사를 하게 됐다라는 결과 보어가 됩니다. 자, 그러면 我坐上了地铁. 자, 비행기에서 내려서 지하철을 타게 됐어요.
但 그런데 离开 많이 보신 단어 아닙니까? 离开가 뭡니까? 떠나다는 뜻이죠. 중국을 떠나면 离开中国, 한국을 떠나면 离开韩国, 예, 내 곁을 떠나면 离开我. 离开地铁的时候라고 하면 이제 지하철이 떠났을 때, 그죠? 자, 지하철 탔는데, 자, 지하철이 이제 내렸겠죠. 나는 내리고 지하철이 싹 갔는데, 그때 我把一个行李箱, 자, 行李가 짐입니다. 그 뒤에 箱이라는 단어가 박스라는 뜻이죠. 저랑 같이 공부를 했던 분들은 제가 허구한 날 늘 강조했던 그 캐리어라는 단어, 行李箱이라는 단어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 어디에서? 쓰기에서 요거 많이 나오기 때문에 꼭 기억하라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고, 내가 이 行李箱 그 캐리어를 忘在了地铁上. 자, 忘이라는 게 있다는 뜻 아닙니까? 지하철에다가 자기 캐리어 놓고 내린 거예요. 맞죠? 지하철에다가 캐리어 놓는 거를 깜빡 놓고 왔고, 그런데 그 里面, 저 앞에서 이 안쪽으로는 캐리어가 될 거고, 그 자신의 캐리어 안에 있습니다. 我的信件 하고 그 다음에 护照 그리고 词典. 자, 여러분 우리가 편지라고 할 때 信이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信件이라고 이제 무슨 편지 같은 건데 자기 편지도 있고, 护照는 아시다시피 여권이고, 그 다음에 词典이 뭡니까? 사전. 이런 게 가방에 많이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는 이해가 안 됩니다. 사전이라는 단어가. 왜요? 우리는 가방에 사전을 놓고 다니지 않기 때문에 공부를 안 하니까. 그러니까 여기 있으니까 좀 이상한 거예요. 왜 사전을 넣어놨지? 예, 옷이 아니고. 아무튼 편지, 그 다음에 여권, 그리고 사전을 캐리어에 놓는 거예요. 그 안에 있는 거예요. 자, 车站服务员이면은 지하철에서 근무하시는 근무원들 분 아니겠습니까? 이분이 见 봅니다. 내가 아주 着急. 着急가 뭡니까? 조급하다 아니에요. 내가 막 이거 조급해하는 거를 그 역무원께서 보시고 马上 곧바로 帮我 나를 도와서 打 전화를 겁니다. 이렇게 电话打电话 어디다 전화를 겁니까? 이합사니까 전화 거는 목적지가 사이에 오겠죠. 打地铁司机 지하철 그 뭡니까 기장님, 아, 지하철 그 운전하시는 분이죠. 그 기장님한테 电话 전화를 거는 거예요. 기사님한테, 운전하시는 분한테. 자, 그러면 이제 전화를 걸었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그 안에 캐리어가 있기 때문에 좀 잠깐 좀 지하철에서 좀 가져가겠다 아니면 어디다 보관해달라 이런 전화를 하겠죠. 저를 도와주는 거죠. 자, 我出了什么事? 내가 무슨 일이 벌어졌습니까? 첫 번째, 东西忘在飞机上 물건을 비행기에다가 깜빡했습니까? 이거 지금 지하철에다 놔뒀기 때문에 A 안 돼요. 그 다음 B, 护照忘在行李箱. 아니 이거는 여권을 캐리어에다 깜빡했다라는 건 말이 안 되죠. 자기가 넣어놓은 거고.
지금은 이건 뭐가 되는 겁니까? 지금 자신의 짐이 하나 적어진 거 아니에요. 少了一件行李. 아까 제가 캐리어 말할 때 行李箱 할 때 行李가 짐이니까 결국은 짐이 하나 없어진 거죠. 그래서 답은 C로 가시면 되겠네요. 자, 이 문제는 단어를 좀 추천할 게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또 합니다. 요 트렁크라는 단어, 자, K자를 넣어줄 이 트렁크, 그리고 여권이라는 단어, 그죠? 护照, 예, 요 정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알겠어요. 이제 뭐 잘 찾았겠죠. 뭐 그러면. 자, 그 다음에 64번 보면은, 자, 바로 한번 가볼까요? <clears throat> 三楼的邻居下个月结婚. 楼가 뭡니까? 건물이란 뜻도 있고 층도 되기 때문에 3층에 사는 邻居가 이웃이라는 걸 아실 겁니다. 자, 3층의 이웃이 다음 달에 결혼을 하네. 我想 하고 싶습니다. 送给她. 그 이웃이 여자분인가 봐요. 그녀한테 一件礼物. 자, 선물 하나 보내려고 하는데 你觉得 당신이 여기기에 보냅니다. 어떤 선물을 보내는 게 比较好 비교적 좋겠냐라고 물어봐요. 예. 자, 어떤 선물? 裙子 치마가 좋을까? 帽子 모자가 좋을까? 还是鞋 신발이 좋을까? 라고 이제 물어보는 겁니다. 아, 이웃집 그 아가씨가 결혼을 하는데 이웃이기 때문에 선물을 주고 싶은데 어떻게 치마를 사줄까? 모자를 사줄까? 아니면 신발을 사줄까? 자, 뭐 간단하죠. 만약에 이제 시험장 가서 이런 단어를 혹시 모른다고 치면 뭐 이거 사줄까? 이거 사줄까? 아니면 이거 할까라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일단 관건은 시간 안에 풀어야 되는 게 중요하니까. 자, 질문을 봐보세요. 根据 이 단어가 한자로 근거 아니겠습니까? 뒤에 거에 근거해 그 말이에요. 자, 이 말에 근거해서 우리는 可以知道 알 수 있다. 자, 본문 내용 통해서 알 수 있는 걸 찾아라 이겁니다. 자, A 이웃이 送我礼物 나한테 선물을 보낸다. 지금 주객이 반대됐죠. 내가 이웃한테 선물을 보내는 거지 이웃이 나한테 선물을 보내는 거 아니니까 X 치고. 다음 B 想送给邻居 이웃한테 一条裤子 裤子를 선물하고 싶다. 자, 이거 뭔지 모르더라도 글자 이렇게 맞춰보면 비슷한 것 같지만 둘이 틀린데 裙子는 치마고 裤子는 뭡니까? 바지 아니겠습니까? 자, 이거 바지는 안 되죠. 치마 있었으니까. 다음에 C를 보면 이웃은 결혼하려고 합니다. 답은 뭐가 됩니까? C가 되겠죠. 그죠? 아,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제. 난이도로 따지면 뭐 아마 하 정도 될 것 같은데요. 관련 단어에서 체크해서 우리가 먹어볼 만한 단어는 자, 이웃이라는 단어, 邻居, 저 한자 꼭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선생님 저는 IBT니까 못 써도 되죠? 그럼 IBT가 무슨 암행어사 마패예요? 맨날 못 써도 되게. 자, 그 다음에 여기 쭉 보시면 신발이라는 단어. 그 마음속에다 한번 손을, 가슴에 손을 얹고 생각해 보십시오. 신발이라는 한자를 쓸 수 있는지. 이런 글자들은 손으로 이렇게 써봐야지 쓸 수 있죠. 손목이 아파야지 한자는 써요. 영어 스펠링처럼 머리로 외우면 안 돼요. 손으로 손목을 써봐야 돼. 신발, 이런 두 단어를 꼭 기억하십니다. 자, 이제 오늘의 마지막 65번으로 갑니다. 계절이 나오면 秋天 가자. 가을. 자, 한번 여기까지, 여기까지만 한번 쫙 한번, 여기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읽어봅시다.
秋天是北京最好的季节. 그래, 季节 한자를 읽어보면 계절이 돼요. 가을은 북경에서 제일 좋은 계절. 오케이. 没有风 바람 없고 雨 비도 不多 많지 않다. 아, 不冷也不热 춥지도 덥지도 않고 딱이네. 딱. 这时候 이때 가을이겠죠. 요때 북경에 旅游 여행 가면 짱이다. 여행 갈 때. 그리고 是最好的时机.时机 한자 읽어보세요. 시기. 그러니까 가을이 지금 계속 똑같은 말 하는 거야. 여행 가기 제일 좋은 시기라고. 只是 단지 <coughs> 北京的秋天 북경의 가을은 太短了 너무 뭐합니까? 짧다라는 뜻이죠. 这个我们韩国有一年四季 한국은 1년 사계가 있습니다. 中国也有吗? 중국도 当然有.春夏秋冬. 중국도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가 존재하지만 체감상으로 느꼈을 때는 여름 夏天 그리고 겨울 冬天 이렇게 두 개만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왜요? 봄이 왔다고 싶으면 바로 황사 때문에 사람 아주 환장하죠. 황사 싹 불고 지나면 바로 날씨가 더워집니다. 봄은 사라진 거예요. 이제 여름이 이제 바로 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름 오고 나서 이제 바람이 좀 살랑살랑해지면서 시원해진다라는 시기가 가을이 됩니다. 아, 몸으로 느낄 때 대략 2주 정도 지나면 바로 추워집니다. 겨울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말은 뭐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가 있지만 체감으로 느낄 때는 여름과 겨울만 있다는 느낌이 좀 오고요. 특히 이렇게 북경 여행 가실 때는 가을에 가시면 좋은 거 많이 볼 수 있습니다. 산도 가면 단풍도 있고. 자, 지금 보면 북경의 가을은 어떠냐라고 물어봅니다. 자, 북경의 가을 A 볼까요? 비 많이 내린다. 여기 봅니까? 비 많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X. B. 冷热 춥고 덥고 꼭 不一定 꼭 그 확실치 않은 계절이다. 춥지도 덥지도 않다고 했습니다. C. 여행 갈 때 좋은 계절이다 해서 답은 C로 가시면 되겠네요. 자, 여기 보시면 단어를 보시면은 예, 특별하게 뭐 어려운 단어 없고 시기라는 단어 정도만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HSK 3급 이번 7월 시험 대비해서 독해 5문제를 풀어봤습니다. 이 영상 관련과 또 HSK 또 중국어와 관련된 또 더 많은 정보가 필요하시면 여러분 유튜브 들어가셔가지고 영어로, 일본어로, 중국어로라고 하죠. 그래서 중국어로라고 치시면 제가 운영하는 유튜브 채널이 있습니다. 거기 가시면 HSK 관련 많은 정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 시험에 큰 도움이 되리라고 믿습니다. 자, 7월달 시험 잘 보시고 고득점 하셔가지고 꼭 합격하시고 저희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谢谢. 자, 이제.